네, 녹화를 시작합니다. 오늘은 무엇을 해볼 거냐? 포케로그, 포켓몬 넌 내 거야 라고 돼 있는데 오늘 포켓몬은 제게 아니고요. 한 가정에 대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리오르, 제 친구 중에 개 같은 놈이 하나 있거든요. 목에다가 개목걸이를 찬 애가 있는데 도감을 보면은 잘 나와 있어요. 보시다시피 종족값을 보면은 넘어가고요. 이 녀석 특성을 보면은 불굴의 마음, 뭔지 모르겠는데 정신력? 그래 뭐 이건 좀 있는 것 같아요. 짓궂은 마음 가지고 있고 심한 보는 눈이 있다라는 말인데 이게 보는 눈이 있는지 없는지는 뭐 나중에 재수씨를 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진화를 하게 되면 루카리오로 진화를 하고 한 번 더 진화를 하면 이제 메가 진화, 폼 체인지죠. 메가 루카리오로 진화를 하게 됩니다. 특성, 적응력과 심한이 있는데 보는 눈이 있는지 없는지는 네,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. 적응력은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네, 이거는 제 친구랑 조금 맞아 떨어집니다. 자, 그 다음 누구냐? 예, 아직 보이지 않는 곧 세상에 나오게 될 제 조카 어킹입니다. 종족값은 스피드만 80. 그렇습니다. 네. 하지만 진화를 하게 되면 갸라도스로 진화를 하게 되죠. 하고 난 종족값은 125, 79, 60, 181. 아주 준수한, 예, 그 제가 톡을 보면 육각형, 예, 꽉 채워지는 지 아빠보다 좋은 개체값을 보여주고 있고요. 특성을 보면은 위협. 야, 가오충이었어 우리 어킹이? 이건 좀 아닌데. 네, 아무튼 자기과신. 야, 허세충이었어? 아, 지 아빠를 보면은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일단 넘어갑시다. 멀티 스케일. 오, 죄송합니다. 제가 영어를 잘 못해서. 네, 넘어갈게요. 어쨌든 그렇다고 하고요. 한 번 더 진화하면 이 녀석도 메가 진화를 합니다. 지느러미가 조금 커지고 색깔에 빨간색이 들어가죠. 특성을 보면은 틀깨기. 특성에 방해받지 않고 상대에게 기술을 쓸 수 있다. 똥꼬집이 강하다는 말이에요. 네. 그리고 멀티스케일 넘어갈게요. 그 다음 재수씨를 제가 본 적이 없어서 어떤 모습일지 네, 사전조사를 좀 해봤는데요. 재수씨는 무엇을 닮았는지 잠깐 봤는데 에헴. 아, 그렇군. 네. 우리 재수씨 닮은 꼴 여기 있네요. 푸후꼬입니다. 여우예요, 여우. 여우고요. 진화를 하면 이렇게 마폭시라는 돌바다를 들고 있는 빨간 여우가 됩니다. 오! 잠깐만. 재수씨는 빨간색, 제 친구는 파란색이네요. 근데 한 번 더 진화하면 빨간색과 파란색이 섞이는 부분을 닮아간다고 하죠. 네. 헉! 다시 보면은 우리 어킹이가 메가 진화를 하면 또 파란색과 빨간색이 섞입니다. 유전적으로도 아주 심리적으로도 알맞는 조합이 탄생했습니다. 숫자 10 꽉 채워진 거 보세요. 이거 야, 야무지거든요. 이렇게 지금 200층 한번 등반을 해보겠습니다.